안녕하세요. 한국도로공사 사장 함진규입니다. 연휴 기간 중 제일 교통량이 몰리는 날은 설 당일인 십 일인데요. 귀성 방향은 설 전날인 구 일 금요일 오전 일곱 시에서 오후 한 시 사이가 가장 답답하겠습니다. 이때 이동하신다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아홉 시간 십 분, 목포까지는 여덟 시간 이십 분 걸리겠습니다. 이 정체는 오후 여덟 시에서 아홉 시에 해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귀경 방향은 설 당일인 토요일 낮 열두 시부터 저녁 여섯 시 사이가 가장 막히겠습니다. 명절 버스 전용 차로제와 통행료 면제 기간도 꼭 참고해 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 가정에도 항상 건강과 안전이 함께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